어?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야, 밥도, 밥도 고봉인데?
어, 그렇지.
응.
엄마도 나와도 돼? 얼굴?
뭘 나와? 나와.
<laughs> 응.
Kai là hàng xóm, là người bạn thân thiết sống gần nhà tôi. Anh ấy đang phải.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서울 날씨지 뭐. 옛날 서울 날씨.
진짜. 맛이 괜찮나?
응. 아, 한국 사람인가 봐.
그런 거 같아.
서울은 비가 많이 오나 봐.
그러니까. 다 물어본다. 이거 있잖아. 이게 모닝 글로리거든?
그래?
응. 맛있어. 이게 약간 여기는 반찬 같은 느낌인데 모든 가게에 이게 다 있더라고.
나물이네, 나물.
응.
알아서 잘 건너야 돼.
가볼까 봐.
어, 천천히 건너면 된대. 가보자고. 어. 아니, 뭐, 피비 바뀌었으니까. 아침에 진짜 아침에 여기나 올라오고.
응. 엄마 일찍 깼을 때?
응.
저거 삼각형으로 된 나무 저 밀짚 모자가 우리나라 갓처럼 여기는 농, 농이라고 해, 농.
응. 어.
오, 여기 이쁘다. 엄마 일단 올라가 봐.
아이고, 비행기는 열심히 날라오네. 동영상이야?
어, 찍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 어, 이거 나중에 캡처해서 쓰면 돼. 음. 일로 와봐. 여기 약간 이렇게 나오네.
어, 그러네.
어, 저기 돌팍에 앉으면 진짜 잘 나오긴 하겠다.
어. 아이, 괜찮아. 어, 맞아, 괜찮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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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이거 이쁘네.
이거?
응, 응.
괜찮지? 계속 동영상이야.
어이, 그래?
이거는 동대문에서 샀어.
이거? 응. 이거 바지 이쁘네. 그치? 아이스크림도 크네. 어, 아, 저기, 저기, 저기.
할아버지가 맨날 집에 도착하면 전화하라 그랬잖아. 아이고, 오늘은 못 가라. 얘한테 드디어 본 거야.
고기가 약간 부드러워서 좋네.
이천오백 원짜리를 만 원 넘고 주고 샀거든.
맛있다. 음. 얘가 뭐야?
모닝글로리.
그러니까 고기가루랑 이렇게 섞어서 했나 봐.
그 정도로 예뻤다고?
불러서 먹지도 못해.
배불러서?
응.
커피 하나만 시키지 뭐.
어. 어디 쪽이야?
그건 약간 꽃 냄새 나고.
응.
엄마 그거 해.
어, 엄마 이거.
엄마가 이거 라벤더 하고. 치즈가 엄청 많다.
신청해야 되는 건가?
주식? 주식 다 신청해놨었지.
아, 그랬어?
응. 아빠 왔어? 응. 저거 뭐야? 양파야?
응.
부침개 같은 건 뭐야, 가운데?
몰라.
차가워?
아니, 차갑진 않아. 어.
<laughs> 차가?
아니, 차갑지 않아.
그래?
튜브 갖고 와야 돼.
아, 튜브.
어.
엄마 수영 못하지?
어, 너 잘하냐? 왜?
저거? 프리가 아니었어.
그래?
어. 위에서 가져와 볼까? 엄마. 아, 그냥 있을까? 깊어?
깊지. 어머, 엄마 여, 여기까지 오잖아.
아, 그래. 가져올까, 위에서?
그래서?
어. 가져와 볼래.
어, 갖고 와.
가져와 볼게.
어.
뜨긴 뜨지?
어.
<laughs>
들어와.
아, 덥네. 벌써 땀 줄줄 나.
오.
별로 안 깊네. 수영? 수영 안 배워도 하지.
엄마 타고 내려와봐.
나가지가 않아.
어디에? 아, 발차기? 발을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발을
이렇게 티셔츠 샷 한번 찍, 동영상이야.
응.
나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아. 편안, 편안.
엄마 이런 거 타봤어?
나 어제, 나 어제
이런 거 미끄럼틀? 처음 타보는 거야?
그렇지.
아, 그래?
응. 처음 타봐. 엊그저께 사진 찍은 것들을 한번 쫙 보내봐봐.
엄마한테 보내봐?
음.
그래.
맛있어. 아까 파스타 양도 양 장난 아닌데?
파스타 면이 많다 진짜.
그렇지. 뻣뻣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부드럽네.
되게 부드럽네.
응. 아니, 버섯이 엄청 진하네?
응. 찐득한 게 되게 부드러운 거.
도우가 맛있지? 이게 화덕피자래.
응. 그러니까. 저 열로 그렇게 먹나.
응?
Chưa, hai giờ có đứa.
내가 뒤에서 그래줘.
엄마 그러다 다쳐.
아니.
아, 이렇게 민다고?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잘 잡아.
어, 잘 잡지.
응.
엄마 이제 그만할래.
그래, 알았어. 사이클 잡아. 아유, 야, 그렇게 뛰? 뛰면 큰일 나지.
오. 응. 응. 에어컨 켜나? 그런가? 이게 유명한 건가?
어머, 깜짝이야.
우와! <laughs> 아, 이거 그거다. 이거 하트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엄마는 딱 뭐가 끌려? 이거는 많이 안 시키고 적당히 시켜보게.
음.
엄마 음료수는?
음료 엄마 안 먹어. 그냥 물 마실 거야.
그럼 나는 이거 맥주나 하나 먹어봐야겠다.
맥주? 그래, 그럼 맥주 먹으면 엄마도 그냥 한 모금 먹고 두 개 시키기는 너무 많아.
어. 어. 그래.
동그랑땡이네?
꺼져, 다 꺼졌어.
뭔 일이야, 이게.
누구 생일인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망고스틴을 먹어봐야 돼. 망고스틴을 안, 안, 안 먹어봤잖아.
망고스틴 저기 사자.
그러니까.
마트에서.
아니, 계속 오니까.
맞아.
조금 뜨면 뭐.
지금 여기?
얼마짜리? 이파리 쓸어서 먹어.
그러니까 약간 김치 담그는 거 같잖아. 아니구네.
그 정도 되나, 여기가? 어. 아, 근데 자기가 먹어봐야 돼.
응.
아, 일 킬로그램가 저 정도야? 삼 킬로그램 사서 뭐, 씨.
어. 난 저 삼이랑 오만 있는 줄 알았어. 그냥 많이 사면 더 준다 이거였네.
아. 전국적으로 다 오나 보네, 이게.
갑자기 왜 그래, 우리나라?
서울 강원은 해제라는데?
이번에도 안 되면은 들고 일어나야 돼. 된다. 어? 그니까.
엄마는 화장실 갔다 와야지.
어. 난 수영장 갈 준비해봐야겠어.
음.
음, 서울로 따지면 무슨 시청 그런 거야?
그런 거 같아. 광화문 시청 느낌인데?
응, 그래.
개구리 알주스야. 음.
저
통통하다, 가리비가.
어제 그거는 이렇게 쫙 빨리 짝짝하더만.
뭐?
옆에 사람들 먹는 거 보니까 아 첫날 첫날
음. 아, 첫째 날? 해산물 못 먹어도 먹겠다, 이거는.
먹지.
저희 민망 드실 때 이 쌀과자를 잘게 부셔가지고 넣어서 섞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
매콤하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한국 사람인데?
사장님이 한국 사람인가 봐. 감사합니다. Thank you. 신기하다, 이거. 아, 각질 조금.
그러겠지.
음.
어.
어.
왜?
아유. 아이고, 별거 다 받아봤다.
<laughs> 다음에 또 하라면 해?
어, 하지.
어.
풀코스지.
그니까.
거야.
<gasps> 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안 커.
아니.
이거야.
한잔해. 제가 병원가 봐.
병어가 저렇게 생겼나? 병어? 병어?
병어가 약간 납작한 애였는데 아까 사진 보니까.
뿌리장이 엄청나게 기네. 클램이. 새우가 크기는 크네.
아, 해준대.
어.
엄마가 하는 게 성이 안 찼나 봐. <laughs> 방법이 있나 봐.
Yes, ma'am. Yes, thirty-one here. Yes, ma'am.
아, thank you. 오! 나 무서워. Small size?
The same size.
어, same size. 오케이.
Chín mấy?
Yes, 레몬 소스.
Making uh, waiting about three minutes.
twenty minutes. 오케이. 이십 분. 영화 카드로 하고 택시는 충분해. 돈.
카드 돼?
어, 신용카드 있어. 신용카드도 있고 travel 카드도 있고 많아.
아, 빵이 뜨거운 거구나.
음, 빵이 따뜻한 바게트 샌드위치 같은 거야. 안에 고기 들어있고. 그럼 이따가 공항 가서 먹던가.
그래도 되지.
어.
다 먹는 것 같아.
그니까.
음. 살이 많아.
먹을만 하네.
어. 다음에 베트남은 가족끼리 한 번 더 올만하다.
그러니까 먹을 것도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Check out, check out please.
May I have your name, please?
Yes.
Okay, check confirmation.
Okay.
Thank you.
Thank you. 응.
별똥별 떨어지네.
별똥별차가 왔어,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쁘네. 안녕.
엄청나 구만 원 돈이라고?
<laughs> 졸리구만. 졸려. 비 안 와.